얘가 암놈이게 순놈이게 모르지?
응.
이 노란색에 검은색 있는 거는 무조건 암놈이야.
물어요? 얘?
안 물어.
안 물어요?
집고양이.
근데 눈이 왜 그래?
응? 아응. 야.
진짜 안 물어.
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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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응. 이렇게 노랗게 노란 거 검은 거를 카오스 고양이라 그래.
응. 손 힘으로 만져봐. 안 물어.
안 물어. 어.
난 고양이는 처음 만져.
무조건 암놈이야. 근데 얘 왜 상처가 있지?
아, 근데 왜? 응.
에, 얘, 그거다.
왜요?
저기, 피부병. 피부병 났네. 에이. 피부병 났다.
아저씨가 키워요?
예. 아니야, 여기 아저씨는 여기 밥 먹으러 왔어.
근데 왜 여기 있지?
너네처럼.
얘 왜 얘?
이 집에서 키우는 거지.
아니요. 이 집에서 키워요?
에이구. 이 집에서 키우는 거잖아.
근데 고양이는 배 만지는 거 싫어한다는.
거기, 거기. 상처는 만지지 마.
그냥 한번 꼬리 만져봐.
싫어. 얘 꼬리도 싫어요.
아니, 상처는 만지지 마.
어, 여기.
에이구.
근데 눈이 왜 이렇게 무서워?
야, 얼굴이 작잖아. 얼굴이 작아. 암놈이야.
어.
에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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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살살살살 문지르지, 살살살. 이뻐, 이뻐, 이뻐.
오, 얘 내린다.
<laughs>
오.
이거 어디 가는지 한번 따라가.